일월 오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아침 해가 돋을 때 찬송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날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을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기대하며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한 이천이십삼 년이 우리에게 믿음의 지경이 넓혀지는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지경이 넓혀지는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아름다운 삶의 결실을 맺으며 아름다운 복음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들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다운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을 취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머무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유혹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고 때로는 넘어지더라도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다시 일어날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고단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모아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배드리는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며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함께 읽습니다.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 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사울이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역시 무력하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는 참담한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어, 그동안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계속해서 작은 또 큰 전쟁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일어난 전쟁은 보통 전쟁이 아니라 꽤 큰 규모의 전쟁이었습니다. 블레셋의 다섯 지파들이 연합하여서 군대를 모았고 그 군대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쳐들어간 것입니다. 이 전쟁에 맞서기 위해서 이스라엘도 모든 군대를 동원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은 것처럼 사울의 아들들도 모두가 함께 이 전쟁에 출전했습니다. 자, 객관적인 전력을 보았을 때는요, 블레셋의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전적을 보았을 때는 이스라엘이 우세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듭해왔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전쟁의 상황이었고 이스라엘은 나름의 기대를 하고 전쟁에 나간 것이었죠. 그런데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승패는 갈렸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은요, 전쟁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시작하자마자 도망치고 죽은 거예요. 블레셋 군대의 이스라엘 군대는요, 죽거나 도망을 치는 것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완전 패배했습니다. 군사들은, 이스라엘 군사들을 무찌른 블레셋 군대들이 향한 곳은 아마 사울왕의 가문이었을 것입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찾기 시작했고 발견하자 죽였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가 죽었다. 사울왕도 몸이 성하지는 못했습니다. 삼 절을 보면은요, 블레셋의 활 쏘는 자가 쏜 화살을 맞아서 중상을 입은 상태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울왕의 눈에는요, 죽어서 쓰러져 있는 군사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쓰러져 있는 자신의 아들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화살을 맞아서 몸이 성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블레셋 군사들은 계속해서 사울왕을 죽이기 위해서 활을 쏘면서 쫓아오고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이죠. 더 이상 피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울왕이 옆에 있는 무기를 든 자에게 말을 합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 지매. 그의 곁에 있는 무기를 든 자에게 나 부상을 당했다. 이제 이 전쟁에서 이길 가능성이 없다. 아니 더 나아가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 네가 나를 죽여라. 내가 왕인데 그래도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죽었다는 소문이 나면은 되지 않, 소문이 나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면서요, 자신을 죽이라라고 명령합니다. 잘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방인에게 죽임을 당하는 것이 수치스러워서 하는 고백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사울의 관심은요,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죽임을 당했다라는 소문이 퍼져가고 그렇게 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내 명예가 떨어질까 하는 걱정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왜 이런 상황에 처했는지 또 왜 죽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그것을 찾아가야 되는 중요한 상황인데 지금 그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방인에게 죽었다는 것 때문에 명예가 떨어지고 수치를 당하면 어떡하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를 평가할 때에 좋지 않은 평가를 하면 어떡하지? 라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처음에도 그랬듯이 지금까지 사울왕은요, 계속해서 사람들의 평판이 어떠한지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습니다. 사울왕의 목표가 있었죠. 그는 좋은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는 왕, 이스라엘을 강하게 만들어서 주변 나라들이 쉽게 공격하지 못하게 만드는 왕, 좋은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왕이 되기 위해서 그가 선택한 방법은 자신의 방법이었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괜찮은 평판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그는 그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사울왕의 무기든 자가요, 차마 왕을 죽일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거절합니다. 그래서 결국 사울왕은 자결합니다. 그의 나이 팔십 세에 자신의 손으로 자신의 생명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죽은 것을 확인한 무기든 자도 사울왕의 죽음과 같은 방식으로 자신의 생명을 마감합니다. 자, 이스라엘 군사들이 쓰러져 죽었습니다. 사울왕의 세 아들도 죽었습니다. 사울왕도 죽었습니다. 그것을 한 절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삼십일 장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모두가 죽었어요. 끝난 거죠. 칠 절 말씀을 보면은요, 사울왕과 왕자들이 죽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을 쳤다. 그리고 그 지역에 블레셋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블레셋이 군대를 모아서 쳐들어온 목적은 단순히 먹을 것을 빼앗아 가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노예를 잡아가서 우리가 조금 편하게 살아야지 해서도 아니었어요. 블레셋에 공격해왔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땅을 점령하고 자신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이 이번에 블레셋이 공격해 들어온 목적이었습니다. 블레셋은 그 목적을 이룬 것이죠. 땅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승리를 알리기 위해서 사울의 머리를 베고 사울의 갑옷은 신전에 두었습니다. 사울왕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왕이잖아요. 또 그가 입었던 갑옷은요, 그의 명예와 자존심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광, 이스라엘의 명예, 자존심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것을 신전에 두고 블레셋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을 이겼다라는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동안은 졌는데, 그동안 계속해서 져왔잖아요. 근데 이번엔 다르다. 이번엔 저들의 왕도 죽였다. 그리고 우리 신이 이스라엘 신을 이겼다라는 것을 온 블레셋에 알리는 겁니다. 그리고 벌거벗겨진 사울왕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 못 박아서 두었습니다. 전쟁에서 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치심을 주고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승리감을 고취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이 소식이 이스라엘 땅에 들렸겠죠. 왕이 죽었다. 왕자들이 죽었다. 전쟁에서 패배하고 땅이 빼앗겼다. 사울왕은 머리가 잘린 채로 그 시신이 벌거벗겨진 채로 벳산 성벽에 걸려있다. 그런데요, 어느 누구도 사울왕의 시신을 가지러 가지 못합니다. 가지러 갈 수가 없었습니다. 괜히 근처에 갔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 죽게 되면 어떡하나 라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요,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사울왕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러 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지역이요, 가깝지 않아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는 곳과 벳산 성벽의 거리가 꽤 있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가서 사울왕과 그의 아들의 시신을 수습해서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장사를 치르죠. 이들이 이렇게 한 이유는 바로 사십 년 전에 있었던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에 사울에게 입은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무엘상 십일 장 말씀을 보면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에 사울이 군사를 이끌고 나가서 구해낸 사건이 있습니다. 자, 이 은혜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십 년 동안 기억했고 사울왕의 처참한 죽음의 소식을 듣게 되자 그 시신을 수습하러 온 것입니다. 자, 사십 년 전의 사울왕, 그 모습 그대로였다면은 오늘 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사울왕이 무너지는 모습을요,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왕은 사십 년 전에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의 기대를 받으면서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는 기대와는 달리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을 무시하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연히 앉아야 될 이스라엘 왕의 자리에 자신이 앉게 되고 자신의 마음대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왕이라는 위치에 앉아서 무엇이 옳은 길인지 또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았어요. 그런데 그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옳은 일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내가 생각하기에 왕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싶은 것을 계속해서 행했습니다. 결국 이것입니다. 사울왕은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살아갔습니다. 왕이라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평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그 목표를 이루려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내가 주인이 되면 안 된다는 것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왕의 자리에 있었지만 자신이 주인 되었던 사울왕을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무엘상을 시작할 때 우리가 사무엘상의 큰 주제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은요, 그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나를 존귀 여기는 자를 내가 존귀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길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 하가 시작하고 나서는 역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했던 사울왕을 하나님께서 경멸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겼던 다윗을 하나님께서 존중히 여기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나름의 목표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올 한 해 열심히 달려갈 것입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선택을 하고 방법을 정하고 그리고 어떤 행동을 통하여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목표를 이루는 것 너무나 중요하죠. 그런데 그 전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 주인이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은요, 우리가 목표를 이룰 때에 어떤 것을 선택할지, 어떤 방법으로 행할지, 또 어떤 행동을 할지 쉽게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방법대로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수월하고 편하고 목표 달성하기 쉬운 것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찾으려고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법대로 행하려고 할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행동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면은요. 우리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시면 어떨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천이십삼 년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아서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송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탈레반과 아이에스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군부 정권으로 고통받고 있는 미얀마, 또한 독재 정권 가운데 압제받고 있는 북한 땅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그 땅을 덮고 있는 악한 권세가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평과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미크론으로 신음하고 있는 대한민국과 전 세계 가운데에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라의 복음의 빛을 밝히 비추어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의 모든 영역에 가득 차 있는 악한 것들을 끊어주시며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온 땅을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예배가 살아있는 공동체, 성도의 교제가 풍성한 공동체, 이웃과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온 성도가 매일 기도하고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오늘 찾아가셔서 만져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나라와 열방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